다음 또 어떤 책 볼까요?
청소년 소설인데요.
소설?
네.
네.
해녀의 딸 달리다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현서 작가가 지은 책인데요.
예.
제주 북동쪽의 구좌읍에 가면 하도리라는 아주 아름다운 마을이 있습니다.
예.
이 마을은 해녀의 마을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곳이죠. 오늘날 국내외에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곳이기도 한데, 근데 이곳이 일제강점기에 제주에서 해녀들이 중심이 돼서 대규모 항일운동이 벌어진 아주 역사적인 그런 장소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또 지금까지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우리 역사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해녀의 딸 달리다라는 이 소설은 거의 잊혀졌던 바로 이 역사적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그런 청소년 소설입니다.
우리 해녀들이 일제강점기 때 대규모 항일운동을 벌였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주 해녀 항일운동이라고도 하고요. 하도리 해녀 항쟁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일제강점기에 제주로 그 당시 들어왔던 일본의 자본가들은 이 제주의 해녀들이 채취한 감태라든지 전복의 가격을 정말 강제로 거의 뺐다시피 헐값에 사들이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리 일을 해도 이제 생활고를 계속 겪게 되니까 여기에 분노한 해녀들이 반발을 해서 이 당시 해녀 조합에다가 이 정상적인 매입을 요구를 합니다. 하지만 이 조합이 원래 조합은 이제 보호해야 되는 곳인데 착취의 어떤 기관이 된 거죠.
그럼요.
이 조합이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 1931년 12월 말부터 세화 장날에 나가서 해녀들이 대대적인 시위를 감행했고요. 이것이 그 다음 해 1월, 그래서 1932년 1월까지 이어집니다. 연 인원이 17,000명이나 참여한 아주 대규모 항일운동이었다고 합니다.
그 구체적인 항일운동의 내용이 이 책에 좀 서술돼 있어요?
네, 그냥 그대로 배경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이 풍경 자체를 그 당시 시간으로 돌아가서 그대로 머릿속에 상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성도 만들어져 있는데요. 해녀들이 단결해서 일본 상인과 이 수탈 세력에 저항을 했던 이런 내용입니다. 이 소설에도 기록이 등장하지만 기록되어 있는 사료들을 잘 찾아서 이것을 그대로 잘 복원을 한 것이거든요. 이를 통해서 당시 일제 수탈이 어떤 정도였고 또 어떤 양상이었는지 우리가 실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 쓰였던 그 구호라고 하는데요.
네.
미성년자와 노인의 조합비를 면제하라. 그러니까 이 조합비를 다 냈어야 됐다라는 얘기죠.
네.
뭐 노인까지도. 또 일본인 악덕 상인과 내통하는 조합 서기를 처벌하라. 이런 구호도 있었고, 더 흥미로운 건 비 오는 날 잡은 전복도 제값을 쳐줘라. 이런 구호까지 있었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이 당시 해녀들이 처했던 상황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전복인데 비 오는 날 잡았다라는 이유로 그 핑계로 제값을 쳐주지 않은 뭐 이런 정도였다고 그러니까요.
비 오는 날 더 힘든데 잡기가.
네.
작품 내용을 좀 볼까요?
주인공 이름인 고혜인입니다. 제주 하도리에 사는 소녀고요. 엄마도 해녀고 언니도 아기 상군 해녀입니다. 해녀들은 보통 그 물질하는 능력에 따라서 상군, 중군, 하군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보통 상군은 10m에서 20m까지 물속에 들어가고요. 중군은 7, 8m, 하군은 이제 3m에서 5m 정도 잠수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주인공 혜인이는 이런 엄마와 언니를 두고 있지만 또 물질을 못하는 아직 어린 소녀입니다. 근데 어느 날 한 상군 해녀가 죽어서 바닷가로 밀려옵니다.
네.
당시 일본인 순사는 이것을 자살로 쉽게 사건을 마무리하지만 이웃의 해녀들은 뭔가 의심, 뭔가 이 미심쩍은 그래서 눈초리를 주고받는 이런 상황이 이제 소설에서 펼쳐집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일제의 수탈이 해녀들의 생존 자체를 이제 위협하는 이런 상황이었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일을 해도 살 수가 없는 이런 정도였던 거죠. 그래서 하도리의 젊은 해녀들은 이 계속되는 일제의 착취에 대항하기 위해서 야학에 모여서 한글을 배우고 또 서로를 북돋아서 해녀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소설의 한 대목을 잠깐 들어보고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예. 원래 해녀조합은 해녀를 보호하기 위해 설립된 거 아닌가요? 그런데 왜 일본인 지정상인이 저울 눈금을 속이고 서기인 오재수는 일본인 꼬붕이 돼 해녀들을 물먹이는 걸까? 덕순이가 중요한 질문을 했어요. 그게 우리가 야학하는 목적이기도 해요. 해녀조합이 해녀들을 보호해야 하는데 오히려 수탈의 도구가 되었어요. 해녀들이 까막눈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말이에요. 성산뿐 아니라 여기 하도에서도 일본 지정 상인이 공공연하게 저울 눈금을 속여 헐값에 해산물을 사들이고 있어요. 글을 배워야 하는 이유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해녀들이 이제 세화장터에 모여서 본격적인 투쟁을 벌이게 되는데 이 어린 주인공 혜인이도 막 그 소설 안에서 뛰어다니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난 2016년입니다. 제주도의 그 해녀의 삶과 문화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가 되기도 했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녀에 대한 사회적 관심은 높아졌지만 뭐 그저 아직은 독특한 생활상과 풍경을 신기한 눈으로 보는 그런 정도에 머무르지 않나 싶은데 이 책을 쓴 이현서 작가는 이 제주의 해녀들이 만들어 온 그 오랜 세월 그리고 역사 이런 부분들이 늘 조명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안타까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주 해녀 항일운동을 배경으로 하는 이 소설을 구상했다고 하는데요.
예.
제주의 그 아름다운 풍경 속에 또 어떤 역사가 숨쉬고 있는지 알려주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제 저희가 좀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제주 해녀업이 FAO 세계 농업인가 거기 같은 유엔 관련 기관이 있어요. 거기서도 또 인정을 받았다는 소식을 좀 전해드렸었는데 기억이 나서 말씀드렸습니다. 이현서 작가의 해녀의 딸 달리다였고요. 앞서는 성종상 교수의 인생 정원까지 소개받았습니다. 출판평론가 김성신 씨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